어, 예. 안녕하세요.
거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서 오셨어요?
저요?
예.
저 전주에서 왔어요.
서노송동?
네?
인호동?
예.
홍천동?
아니요.
이야. 평화동?
네.
서신동?
평화동.
평화동. 예. 즐거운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셨군요.
네. 어, 이건 뭐예요?
저희 여기 어, 카페, 영탁 팬 카페 저희가 준, 준비했고요. 여기서 이제 무인 카페라 컵, 커피를 받으셔서 삼 층에 올라가시면 거기 이제 그 저희가 스밍도 하고 쉬는, 네, 쉬는 공간도 준비가 돼 있어요.
아, 스밍. 아,
그리고 저희가 오늘 이렇게 요 슬로건하고 그다음에 영탁 씨 이거 자켓, 예, 만든 그거로 티슈 만들었거든요.
음. 아, 재킷. 어, 예.
여기 오시면 저희가 무료로 배부하고 있습니다.
아, 예.
네네.
스밍 교육도 해요?
네, 스밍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교육?
책자도 나눠드리고 있고, 네, 스밍 책자도 나눠드리고 있고, 또 스밍 교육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교육도 한다고요? 예. 오. 카페 한번 좀.
들어가 보세요.
네. 오, 잘생겼다. 어? 이, 뭐야, 이거?
저희 영탁불패에서 준비했습니다.
네, 장애 응원팀 영탁 불패.
네, 네네. 그리고 영탁불패에서 이거를 진작부터 만들어 놨어요.
어.
근데 이거를 한 번도 칠 시간이 없었어요.
아, 아, 사용을 못했네.
코로나 때문에. 오늘 처음 친 거예요.
이야, 따끈따끈하네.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공터도 이제 저희가 하는데 오늘 바람도 한바, 한몫 해줘갖고 앉아있으니까 너무 시원하고 좋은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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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 이거 처음 쳐봤습니다. 자, 아, 예.
네이버에서 영탁이 딱이야를 딱 치면 나오네요.
네네네.
아.
그래서 오늘 처음 천막도 쳐봤고, 저희가 이제 장애 응원팀이라 티비나 앰프나 뭐 이런 게 다 준비가 돼 있어요.
어.
근데 그걸 여태까지 못 썼죠. 근데 이제 앞으로 이제 우리가 콘서트를 이제 개인적으로 하시게 되면 저희가 이제 치고 홍보도 하고 이제 율동도 하고 춤도 추고 뭐 이제 아마 그렇게 할 거예요.
예. 음. 어. 주고. 예.
그래서 이제 네.
오. 말씀해 주세요.
우리 영탁 씨 어, 너무 멋있잖아요.
예. 예.
노래도 잘하시지, 인간성.
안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네, 한번 보세요.
예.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컨셉은 이제 이렇게 결혼 컨셉을 아, 저희가 이제 인천 화랑타기 방에서 어, 예, 예, 했던 거를 다시 한번 remind, reminding 해갖고, 예, reminding 해서 여기서 이제 사진도 찍고, 음, 하시라고.
아. 아, 그랬죠. 인천에서 그때 했었죠. 그대로. 아, 리마인드. 음.
그때 못 오셨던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카페에 다시 준비를 했습니다.
예, 예. 예. 오.
이렇게 만들었고, 여기는 카페가 무인 카페예요.
아, 무인이구나.
네, 그래서 카페에서 무인으로 이제 커피 뽑으시면 삼 층 올라가시면 스밍도 하고 이제 거기서 어, 앉아서 쉬시기도 하고 아마 하실 거예요.
예. 아, 네네.
커피 한 잔 하셔야죠.
네.
정말 이렇게 쭉
예.
가운데로.
어, 예. 안녕하세요.
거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서 오셨어요?
저요?
예.
저 전주에서 왔어요.
서노송동?
네?
인호동?
예.
홍천동?
아니요.
이야, 평화동?
네.
서신동?
평화도.
평화동. 예. 즐거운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